중년 건강 슈퍼푸드. 중년이라면 반드시 먹어야 할 음식. 좋아요를 두 번 누르면 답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시래기, 무청을 말린 전통 식재료죠. 근데 그냥 나물로만 알고 있다면 큰일입니다. 왜냐고요? 중년에게 필수인 이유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장 건강에 탁월합니다. 식이섬유 폭탄이라 변비 해결에 효과적이죠. 오십 대 이후 떨어지는 소화력, 시래기가 도와줍니다. 둘째, 뼈 건강에 최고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여성이라면 더더욱 필요하죠. 셋째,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철분과 비타민이 많아 빈혈 개선과 에너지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넷째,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 노화를 막고 피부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다섯째, 체중 관리 유리합니다. 낮은 칼로리의 포만감은 오래가서 다이어트에 딱입니다. 시래기 이젠 그냥 나물로 보지 마세요. 중년 건강, 시래기 한 그릇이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식탁에 시래기를 꼭 올려야 할 이유 아시겠죠? 오늘 저녁 시래기 된장국 어떠세요?